이천이십 학년도 구월에 시행된 고삼 모의고사 나형 삼십 번입니다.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요. 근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일 또는 일의 오른쪽에서 미분계수 영인 점이 유일하다라는 말이네요. 이때 개형을 한번 잡아볼게요. 일단 미분계수 영인 점은 있습니다. 이렇게 되거나 혹은 잠깐 미분계수 영이었다가 이렇게 증가하거나, 그죠? 이 두 가지 케이스인데 일단 근이 두 개니까 이 두 번째 케이스는 안 될 것 같아요. 그치? 이때 x축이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먼저 이렇게 위에 있는 경우 당연히 안 돼요. 근이 하나밖에 없어요. 그치? 그래서 이렇게 극대에서 접하는 경우 있을 수 있겠죠. 이때 교점이 일과 삼이다. 그치? 그러면 나번 조건에 의해서는 일 또는 일의 오른쪽 요 주황색 범위에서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점이 하나밖에 없어야 되는데 지금 잘 보시면 일 하나 있고요. 여기 하나 더 있지. 그래서 요거 안 됩니다. 이렇게 접하는 경우 안 돼요. 그러면 만약에 반대로 여기 아래쪽에서 극소에서 접하는 경우 생각해보면 요 근이 일이고요. 요 근이 삼이에요. 마찬가지로 미분계수 영인 점이 하나, 두 개 있습니다. 요거 안 돼요. 따라서 우리는 이런 개형이라고 알 수 있어. 그치? 최고차항 계수는 음수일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얘 근이 일이고 삼이다. 그리고 나머지 한 근이 b라고 이렇게 한번 더 볼게. 그럼 에프엑스의 식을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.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k, 그 다음 x 빼기 일, x 빼기 삼, 마지막 근은 이렇게요. 됐죠? 이렇게 해놓고 계속 읽어볼게요. 어, 지엑스라는 함수가 a에 대해서 정의되는데 여기에 들어있는 요 절대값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함수 잘 보세요. 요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은 여기에 들어있는 요 친구가 어떤 뜻이에요? 항상 x축보다 위에 있거나 항상 x축보다 아래에 있다라는 뜻이야. 되지? 요거 뭐 여러분들 다 알고 있을 테니까 그 조건 가지고 한번 해볼 건데 여기에 있는 에프에이 마이너스 엑스의 정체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얘는요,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x는 이분의 a라는 대칭축에 대해서 대칭시킨 그러한 함수가 되겠습니다. 됐죠? 그것들 두 개 곱했을 때 항상 x축보다 위에 있거나 항상 아래에 있어야만 한다. 됐지? 뭐 이런 거야. 뭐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x축보다 항상 위에 있으면 이렇게 되면은 뭐 절대값 해도 미분되죠? 그런데 얘가 만약에 이렇게 내려오다가 만약에 어떤 점에서 이렇게 x축과 만났다면 그 점에서 미분계수 영이어야 될 거고 뭐 이러한 상황입니다. 그치? 뭐 반대로 밑에 있을 수도 있고요. 그치? 뭐 여튼 대칭을 한번 시켜봐야 될 것 같아. 근데 그 대칭시켰을 때 지금 이야기하는 그 항상 양수가 되려면 그 에프엑스랑 에프에이-엑스랑 곱했을 때 요 식이 두 번 곱해지고 너도 두 번, 너도 최소한 두 번 곱해서 모두 다 양수라는 보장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되겠지. 그래야 요 k 값이 뭔지에 상관없이 항상 양수거나 항상 음수거나 뭐 이런 경우가 되겠죠. 그 말은 요 삼이 이쪽 b로 딱 대칭이 되면서 그 축이 일이었을 때 요 경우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여기 대칭축이 요렇게 생기면서 요 값이 이분의 a인 경우, 그러면서 요 b 값이 일에 대해 대칭된 삼의 좌표인 경우, 그 말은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죠. 그럼 이분의 a가 일이다. a는 사다라는 걸 알 수 있고 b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았어요. 그렇지? 그럼 우리 이 에프엑스의 식이 k 곱하기 빼기 일 빼기 삼, 그 다음 x 플러스 일이다. 이렇게 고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 수가 있고요. 그러면 이제 gx 구하기 위해서 요거 a-x 구해볼게요. a 값이 이였죠? 요거 이 마이너스 x 그대로 대입해 주시면 k 그대로 있고요. x 빼기 일은 x 더하기 일이 됩니다. 됐죠? 음, 맞나요? 이 빼기 x 빼기 일 맞나요? 그 다음 여기다가 이 빼기 x를 대입하면은 어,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그 다음 여기에다 이 빼기 x를 대입하면은 삼 빼기 x가 됩니다. 됐죠? 그럼 이게 정리해주면 k 곱하기 x 더하기 일 곱하기 어, 여기서 계산이 틀렸나요? 볼게요. 얘가 이 빼기 x면 거기에 삼을 빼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맞고, 여기에 이 빼기 x를 대입해주면 여기가 일 빼기 x네요. 어, 계산을 틀렸네요. 그렇지? 어, 이렇게 되면은 다시 정리. x 마이너스 일로 바꾸고 여기를 x 플러스 일로 바꾸고 여기를 x 마이너스 삼으로 바꾸면 마이너스가 하나 이렇게 나오겠네. 그렇지? 그러면 결론적으로 gx의 식은 요렇습니다. 절대값인데 요 마이너스 k 제곱이 이렇게 들어가고 x 마이너스 일이 두 번, x 플러스 일이 두 번, x 마이너스 삼이 두 번 들어가고 절대값이잖아요. 그치? 그러면 여기 그냥 플러스라고 이렇게 써도 괜찮겠네. 됐죠? 그 상황에서 주어져 있는 요 값들 한번 계산을 해볼게. g의 사에이, 사에이는 팔이죠? g의 팔은 k제곱 곱하기 얘가 칠, 칠에 사십구, 그치? 뭐 칠의 제곱이라고 쓸까요? 칠의 제곱. 그 다음 여기 팔 넣으면 구의 제곱 곱하기 어, 팔 넣으면 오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 에프 영 곱하기 에프의 사에이 요거를 계산을 한번 해볼게. 에프 영은요 쭉 영 대입하면 얼마니? 얘가 마이너스 일 나오고 마이너스 삼 나오고 일 나오니까 요거 곱하면 삼이고 삼 케이입니다. 삼 케이 곱하기 에프의 사에이는 에프의 팔 넣으라는 거니까 팔 넣어볼게요. 그럼 k 곱하기 칠 곱하기 오 곱하기 구가 됩니다. 그럼 이거 통째로 이거 나눠주면 되겠지? 이렇게 지우고 는 이렇게 해서 그러면 k제곱 k제곱 이렇게 약분되고요. 칠, 오, 구, 칠, 오, 구 이렇게 약분되고요. 그리고 삼이랑 구랑 약분돼서 이렇게 삼 남습니다. 그러면 삼, 칠에 이십일 곱하기 오니까 백오가 되겠네요.